이런 시동을 안 걸었군요. 자, 시동 걸고, 자, 그 다음에 스로틀을 쭉 밀어 올립니다. 쭉 천천히 쭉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떴죠. 이렇게 이동하는 겁니다. 자, 이륙하는 방법이 쉽게 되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요턴과 롤턴에 대해서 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 스틱에서요. 스틱에서 왼쪽에 있는 요를 왼쪽으로 밀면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그래도 고도가 떨어져요. 다시 원래대로 요 돌리고요. 마찬가지로 롤키만 돌려볼게요. 롤키만 왼쪽으로 돌려도 어떻게 되느냐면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고도가 떨어지고 있죠. 그죠? 자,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재밌는 동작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 하면은 롤키와 요키를 비슷한 만큼 왼쪽으로 동시에 미는 겁니다. 그러면 요키는 화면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롤키는 왼쪽으로 기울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둘이 상쇄가 돼요. 그러면서 요가 좌측으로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도는 겁니다. 근데 정면을 보시면 지평선이 수평을 이루고 있는 걸 보실 거예요. 그죠? 지평선이 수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이 요키와 롤키를 이렇게 같이 좌로 밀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고도를 좀 줄이고 싶다면은 요키 민 그 상태에서 약간 스로틀을 내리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고도가 떨어지면서 요턴이 이루어지죠. 반대로 돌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반대로 돌리는데 요턴이 되죠. 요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스로틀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고도가 올라가면서 요턴이 되겠죠. 지금 요와 롤이 동시에 오른쪽으로 지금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적절한 수준. 저 앞에 있는 십자가 모양이 지평선을 가리키고 있을 때 계속 가리키고 있는 상태로 그 정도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롤과 요를 동시에 쳐주고 있으면 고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롤턴과 요턴이 계속해서 먹게 됩니다. 그래서 롤과 요를 동시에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밀어주는 이런 형식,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 이거를 우리가 요턴이라고 합니다. 요턴 같은 경우는요, 시네마틱한 영상을 만들 때 상당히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죠. 뭐 하늘 높이 날아갈 때 그럴 때도 써먹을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 저공비행했을 때 이렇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쓱 천천히 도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 때도 요턴을 하면 화면이 굉장히 안정적인 모양으로 돌아갑니다. 대신에 요턴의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요턴의 단점은 뭐냐 하면 이 회전이 느립니다. 그리고 회전 반경이 굉장히 커요. 회전 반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늘 높은 곳에서, 고도가 높은 곳에서 이렇게 턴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턴을 할 때는 요턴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근데 보세요. 이렇게 요턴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턴을 하면 저 나무에 가서 들이받겠죠. 그죠? 분명히 나무에 들이받을 거예요, 지금 저 정도면. 그래서 요턴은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 아니면 굉장히 천천히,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면서 요턴을 할 때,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면 좁은 곳에서 해도 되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겠습니다. 좁은 공간이긴 하지만, 여기도 좁은 공간이긴 하지만 이렇게 요턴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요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굉장히 천천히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벌써 지금 저쪽에 보면 그 정자 쪽에 부딪힐 위험이 있죠. 돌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요턴을 하는 겁니다. 자, 요턴은 굉장히 시네마틱한 동작에서 굉장히 유리하다. 자, 착륙은 다 왔다 싶을 때 툭 시동 꺼주는 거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롤턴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